여기 둘, 여기 둘, 여기 하나, 여기 둘. 오케이, 오케이, 기다려, 기다려.
잘 볼 리는 없어.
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. 나이스!
내가 세상의 미래를 만든다. 실명 준비 완료. 벽 설치 완료. 저기다. 저기야. 찢어 발겨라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가시덩굴 활성화. 어리석.
나이스. 총 차이. 잘 먹었다.
섬광탄 회수.
좀 더 가, 좀 더 가. 빼가줄게. 좀 더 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.
아, 됐다! 와! 어. Heaven, heaven, heaven.
저기야. 가시덩굴 발동.
어, heaven, heaven 됐어, 헤븐 됐어.
섬광탄 적중해.
나이스, 나이스.
가시덩굴 활성화. 섬광탄 함정 파괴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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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둘 들어왔다, 둘 들어왔다.
벽 발동.
누구인가?
헤븐, 헤븐 해볼게. 어, 헤븐 하나, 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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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헤븐 하나, 헤븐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케이.
어?
내려.
빡돌게 하네, 나를.
아. 오케이, 오케이.
벽 설치 완료. 찢어 발겨라. 가시덩굴 활성 찢어 발겨라. 가시 섬광탄이다.
네 상대는 나.
적중해.
아니, 진짜.
쓸모없군. 저기야. 저기다. 벽 바... 저기야. 무기들을 바쳐라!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어. 오, 혼자 잡았다, 잘 잡았다. 오케이, 어그로 끌어주자.
실명이다! 적중이다. 섬광탄 회수.
소바 니핑 개많아. 하나 더. 어, 어, 맞네, 맞네, 맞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새끼 뭐해? 어, 던지네.
띵?
저기야. 가시덩굴 활성화. 가시덩굴 발사. 가시덩굴 발동.
아이스 벽.
벽 발 실명. 적중해. 제대로 찍혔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와, 사이탄.
섬광탄 설치. 실명. 가시덩굴 발사. 가시덩굴 활성화.
끝에, 끝에, 끝에.
움직임 다 예상이 됩니다.
잘 가라.
움직임이.
아, 도망가, 도망가! 아조!
실명 준비 완료.
들어온다, 이 새끼들아.
실명이다. 적중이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잡아, 잡아.
벽 발동. 저기야.
기다, 기다. 이거 잡고, 이거 잡고, 이거 잡고, 이거 잡고.
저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기야.
어, 나, 나궁, 내궁, 지금 내궁, 내궁.
저기다. 저기야.
나이스.
저기다. 벽 설치 완료.
A다, A.
찢어 발겨라. 가시덩굴, 가시덩굴 활성화.
아이소 같이 잡자. 니 앞에, 니 앞에, 니 앞에.
섬광탄. 무기들을 바쳐라! 실명장치 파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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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해피! 나이스! 저 있나, 거기. 오케이, 오케이, 아.
실명 섬광탄 함정 파괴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, 여기 둘, 여기 둘. 여기 하나, 여기 둘. 차고 둘. 숨어도 돼. 나가 싸우지 마.
움직임 다 예상이
오케이, 오케이,
별 볼 일 없.
됩니다.
기다, 기다. 도와줄게, 도와줄게, 도와줄게.
움직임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런데
아, 달달합니다.
나이스!
받을 건 반드시
어?
달달해요.
받아야 한다. 벽 함정 설치. 섬광탄 설치. 아직 준비 중. 적중.
갈 수 있나?
안타까워.
와, 이 벽은.
가시덩굴 발사. 가시덩굴 활성화.
뭐 내가 섰다, 연습하네.
네, 싫어.
가시덩굴 발사. 가시덩굴 활성화. 충전이 부족해.
뒤에 하나, 이제 뒤에 하나.
이 새끼 뭐해?
내가 죽여줄게.
어, 던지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아, 위치 절대 몰라.
오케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어! 나이스. 졸리게.